브레인시티 내 신설 대체 이전과 평택 최초의 공립특수학교 설립이 확정됐습니다. 송담지구 내 송담고 신설, 내기초 포승중을 통합한 미래형 통합운영학교로의 전환도 추진됩니다. 송탄초등학교 신설 대체 이전은 39학급 960명 규모로 2029년 3월 개교 예정입니다. 기존 송탄초 부지에는 평택 최초의 공립특수학교가 들어섭니다. 유초중고 42학급 258명 규모로 행동 지원 중심 의료 협력형 특수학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교 시기는 2031년 계획입니다. 교육지원청 관계자는 리모델링과 개축을 병행할 계획으로 장애인 학생들의 안전하고 편안한 교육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개교 시기를 앞당길 수 있도록 속도감 있게 추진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송담고는 군인자녀 연계형 자율형 공립고로 안중읍 송담지구 내에 들어섭니다. 37학급 1,015명 규모이며 2028년 3월 개교합니다. 군인 자녀 60%, 지역 인재 40%를 선발하고 국방시설 밀집 지역이라는 특성을 살려 군 연계 AI 프로그램 체험과 글로컬 인재 양성 과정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포승읍 내기초와 포승중은 초중고 미래형 통합운영학교로 전환됩니다. 미래형 통합운영학교란 각급 학교를 통합하고 미래형 교육과정을 도입해 학생의 연속적 성장을 돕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내기초는 증축해 공유학교 공간으로 활용하고 포승중 건물을 리모델링해 20학급 350명 규모의 캠퍼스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2030년 개교를 목표로 하며 2026년 1월 교육부 중앙투자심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김윤기 교육장은 학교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다. 지역의 미래를 짓는 기반이라며 도농복합도시인 평택 특성을 살펴 개발로 학생이 증가하는 곳에는 학교를 신속히 세우고 원도심 학교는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 이전하며 농촌 학교는 통합운영형으로 전환해 미래 교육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기반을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